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톡톡톡 수다의 최성주.
이한입니다.
자, 여러분, 또 이번 시간에는 <laughs>
맨날 엄마 대한 얘기는 맨날 웃긴 얘기예요.
또 웃겼던 이야기 아니야.
재밌어요. 음,
TV 때문에, 텔레비전 때문에 정말 웃었던 이야기도 있습니다. 제가 하나원에서 하나원 졸업하고 집에 왔는데 저희 딸이 우리가 하나원 졸업했을 때는 집에 뭐 하나도 없습니다. 우리가 자체로 딱 빈 방이란 말입니다. 근데 집에 왔는데 저희 집에는 그때 냉장고도 놨지, 세탁기도 들여놨지, TV도 벽에다 걸어놨지, 침대 다 들여놨지. 딸이 금방 하나원에 나왔을 때 너무 썰렁하던 그 방에 그게 그래서 한 주로 울며 자지 못했답니다. 그래서 그걸 자기가 느꼈던 게 그러니까 엄마로 와서 썰렁하지 말라 그렇게 다 해놨답니다. 근데 제가 구경을 정말 좋아했단 말입니다. 북한에서부터. TV를 갖다 놨는데 아니 TV가 어떻게 그렇게 크다맙니까? 전 배구 그렇게 다 가립니까?
영화관인 줄 알았대요.
야, 저는 너무 깜짝 놀라서 아니야, 이 뭐 TV가 이렇게 커. 그러면 엄마 지금 TV 쬐꼬만 거 걸게. 쬐꼬만 TV는 저기도 있다 하면서 우리 효성이 방에는 작은 TV, 작은 거 벽에다 걸고 저희들은 벽에다 이렇게 벽걸이식으로 우린 TV를 벽에다 이렇게 붙였단 말입니다. 근데 북한에서 저런 TV를 액정 TV라고 합니다.
음,
근데 저는 그 북한에서는 정말 잘 사는 사람들 몇몇밖에 안 났단 말입니다. 저희 지역에는.
맞아.
근데 그 TV를 저희 집에 크다만 게 놨다는 게 너무 놀라고 야 너무 좋답니다.
맞아, 맞아. 이게 북한에는 우리는 TV라고 안 하고 텔레비전이라고 했는데, 이렇게 작은, 여기도 옛날 컴퓨터처럼 생긴 건데요.
야, 노트북, 아니 노트텔.
아니야.
아, 옛날
옛날 여기 대한민국으로 말하면 옛날 70년대 TV 막 그런 TV였거든요.
60년대 70년대에 났던,
그래서 뒤에 부속이 다 달린 거예요. 그 안에 뚜껑 열면 안에 부속품들이 다 있어요. 근데 여기 왔을 때 저도 깜짝 놀란 게 TV가 너무 멋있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. 막 되게 얇고 막 부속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너무 놀랬고 제가 북한에서 살 때 TV가 없어가지고 막 동네에서 막 TV 볼라 다니고 저녁마다 영화 시간 그 드라마 시간 되면은 시간만 되면은 그 집 가서 문 똑똑똑 두드리고 네, 저 TV 좀 구경할 수 있습니까?
그러게, 아, 눈치를 보매,
그러니까 착한 사람들은 들어와도 된다고 하고 자기네 뭐 들어오기 싫은 사람들은 뭐 TV가 고장 났다더거나 뭐 누가 잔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, 누가 아프다 이렇게 핑계 대고서 안 보여주는 집이 되게 많았었거든요.
옳다.
그래서 거기에 한이 조금 맺혔나 봐요. 와가지고 너 엄마한테 내가 엄마한테 이렇게 좋은 TV도 이렇게 해줬다 자랑하고 싶은 것도 조금 있었거든요. 이거 와가지고 TV 딱 했는데 엄마가 영화관이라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언해부터 지금까지도 말도 말아요. 맨날 TV 보느라고 막 날 셀 때도 있어요. 예, 너무 좋아가지고 처음에는 막 불 간다고 정전 안 된다고 TV 좀 그만 보라 했는데 불이 갈까봐 정전이 될까봐 TV를 그렇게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.
내 한 4일 동안 한 잠도 안 잤지.
대박이었어요. 그때.
한 잠도 안 자고 TV를 봤습니다. 4일 동안은.
눈, 눈에 어, 다크서클이 생겨가지고 계속 이러고 앉아서 TV 앉아서 보고 계셨어요.
하나원에서 나오는 날부터. 아, 아. 저는 사실은 그때 불이 이렇게 잘 주려는 생각도 못하고 어느 정도 주다가 또 뭐 가겠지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. 너무 보니까 우리 언니가 와서 엄마 좀 TV 좀 그만 봐라. 그래 야 정조이 되면 어떻게 하겠나.
음, 음,
정조이 되면 안 된다니까. 엄마 여긴 죽어도 정조는 안 돼.
음.
진짜 제가 지금 사는 동안 정조에 한 번도 된 적이 없습니다.
그래서 되게 신기하고 한 번은 어디 가는데 차 타고 가는데 길에 길가에 전광판 같은 데서 막 글자가 나오고 TV 그런 게 있잖아요.
아,
뭔가 광고 소개하고 그래서 나보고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왜요 했더니 저거 보래요. 뭘 했더니 길바닥에 TV 걸어놨는데 저거 누가 안 훔쳐가냐고. 아 누가 미쳤다고 저걸 떼가겠냐고. 꼭 그 높은 데까지 올라가가지고 집집마다 TV 없는 집이 어디 있냐고 다 있는데 막 그랬는데 엄마가 왜 이렇게 안 훔쳐가는 거야?
아,
어? 북한 같았으면 어?
음,
다른 데는 다 훔쳐갔겠다. 여기다가 저렇게 버젓이 저거를 나오게 한단 말이야. 그래서 또 한 번은 길 가는데 길 아파트 단지 밑에마다 자전거를 다 걸어 이렇게 다 매놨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엄마가 야 여기는 자전거 안 가져가니 해가지고 어디를 가져가냐 도둑놈들이. 그래서 아니 자전거를 왜 도둑놈들이 여기 거 빼가는데 여기 도둑질하면 CCTV 있어 큰일 난다고.
아니야 그거 있잖아. 그 어떤 팬분이 모르는 분이 이거 감사 편지 해가지고 자전거로 엄마 선물 줬댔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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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그것도 그래서 엄마, 엄마, 이거는 훔쳐도 안 가고, 훔쳐가면 큰일 난다고.
잊어버릴까봐 여기 원래.
누가 그리고 이거를 다 이렇게 다 묶어놨잖아요. 자물쇠로.
음,
그거 누가, 다 집집에 자전거 있는 집도 있고 없는 집도 있겠지만은 굳이 누가 이거를 탐내겠냐고 했더니, 야, 북한 같았으면, 그거, 우리는 그 써터꾼이라 하나, 엄마?
응.
써터꾼? 예, 밀수꾼, 그 남자분들, 그 써터꾼들이 다 훔쳐가고도 남았겠다. 어?
도둑질을 전문하는 거 도둑이라 그래.
어, 아직도 여기 이렇게 많냐고.
응.
막 그래가지고 너무 웃겼던 건.
아,
그때 되게 재밌었어, 나 엄마.
아, 음. 나는 그때 그 자전거도 그 어떤 분이 아, 그분이 진짜 얼굴도 모르고 어떻게 이만갑 팬이라면서리 저희들다가 편지랑 해서리 선물을 보냈단 말입니다. 자전거를.
음,
정말 그거 비쌌지 자전거.
음.
그거 저는 그 자전거 때문에 잊어버릴까봐 제가.
<laughs> 집에다
그리고 자전거를 제가 이거 야 집에다 들여놨댔습니다. 그 베란다 좁은 데다가 그 자전거를 계속 이어놓고 있었습니다. 잊어버릴까봐. 우리 딸이 잊어 안 뿌린다는데도 제가 마음이 아니노해서.
잊어버릴까.
그래 그냥 그거 놨다가 타기 시작해서도 그것도 또 그 밑에다가 너무 잊어버릴까봐 가져다가 아파트 그 계단 옆에 그 충계 내려가는 데지 그 복도 거기다가 지금 자전거를 세워놓고 있습니다.
어,
제가 잊어버릴까봐.
한나도 잊어 안 뿌리지 않습니까? 근데 제가 그때는 그 북한에서 그거 항상 자꾸 그래서 아마 제가 그 뭐랄까
조금 계속 거기는 도둑질 막 그 자기 거 계속 없어지고 막 그런 게 있으니까 조금 그런 긴장감이 있어 경계심이 있어서 계속 자기 걸 또 챙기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내 거 잊어먹으면 안 된다고.
우리 한 번은 집에서 자는데 우리 안내 없을 때 제하고 호성이하고 있을 때 제가 여기 한국에 오기 전입니다. 저희 집에 이렇게 쬐끄만 액정
노트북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. 어, 어, 어.
노트북만한 데다가 여러 서리 그 안에다 이렇게 이 CDR을 이어서 영화를 보는 거 그걸 저희 집에 있었습니다.
음,
그 농사를 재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효성이가 나무 껍데기 그거하고 밀수엔 돈을 이렇게 해서 뭐 해서 그 텔레비하고 그 비판 여기서는 한국도 그거 많더라고.
음, 음,
그 비판을 집에다 갖다 놨는데 밤에 우리 밖에서 가을에 밖에서 이렇게 강에 창자 놓고 밖에서 이렇게 자는데 집에 들어와서 그 비판하고 우린 그 비판이란단 말입니다.
음.
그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TV로 훔쳐갔습니다.
훔쳐갔어? 대박.
야, 사람이 자는데 그래서 저는 국이 그래서 한국엔 길에다 이렇게 놓으니까 그게 다 잊어버리고 무시하단 말입니다.
어머머머.
이거 다 잊어버리면 어떡하겠는가. 엄마 여기 CCTV 그거 다 있고 해서 한낮 잊어 설마 잊어버려도 다 찾아가.
CCTV. 응, 찾을 수 있어.
무조건 다 찾아내. 그래서 신기했는데 TV가 대한민국엔 너무 많아서 아니 그러고 한국 분들이 이렇게 집들이랑 오고 집에 이렇게 뭘 도와줄 게 없는가 하면 아 집에다 TV를 선물하고 그 다음에 뭐다 노트북 선물 뭐야 이거 뭐던가 이거 컴퓨터로 선물하고 아 이러답니다.
음, 그게 너무 좋지 또. 컴퓨터?
컴퓨터랑 얼마나 비싼 겁니까 이거 글쎄. 근데 그걸 선물로 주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저는 가뜩이나 대한민국엔 문척 열고 나가면 나는 놀라는 게 그 신기하고 희한하고 기막히고 막 이런 것밖에 없는데 얼마나 제가 충격이겠습니까? 그 비싼 거 근황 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진짜.
대박이야.
야, 그러니까 저는 너무 신기하는데 우선 항상 북한의 TV 그저 거야 요만한데 아,
대박이지. 그것도 막 큰 집, 잘 사는 집, 잘 사는 집도 한, 그냥 간부네 집도 얇은 거 없어요.
우린데도 이런 TV는 없어. 우리 지역에는.
커도, 이게 여기가 커도 뒤에는 계속 뭐 달려있어.
음,
부속품들이. 아니, 뚜껑 이렇게 막 뿔뚝 나오게, 튀어나오게 뚜껑이 달려있는 게 있었어요.
그렇지.
근데 여기처럼 요렇게, 아, 없어.
음. 그다음에 또 TV를 보다가 이렇게 요콩 있지 않습니까?
없지.
여기는 이모컨이라죠.
리모컨, 리모컨.
그러니까 저는 그 리모컨이란 거 우리는 북한에서는 요콩 요콩 하니까 요콩이라 했는데 그 이거 뭐란가?
나보고 계속 역콩 떼달라고, 역콩치. 채널 바꾸는 거?
채널로 돌리는 거 언니가 엄마 무슨 몇 통로에 보면 어느 거 나와.
어.
아, 몇 채널 누르면 어느 거 채널이란 게 뭐야?
음. 우리 엄마는 통로라고 알고, 우리는, 예, 몇 통로, 몇 통로.
저는 통로라 하니까 계속
예,
그러니까 북한에는 통로가 조선중앙 텔레비전 하나만 있단 말입니다. 저희 지역에는.
맞아요.
근데 평양 그다음에 저기 저 개성 쪽이랑 가면 어, 그 무슨 만수대 통로 하나 또 있고 해서 통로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본다답니다.
음, 음.
근데 지방에는 하나밖에 못 본단 말입니다. 조선중앙 텔레비전밖에. 그러니까 저는 오직 그것만 봤는데 채널이 너무 많아서 900개도 1000개도 넘는단 말입니다.
너무 신기해.
저희 집에.
그것도 너무 신기해 하더라고요.
아니 세상에 이거 다 이렇게 많아서 중계소, TV를 이렇게 해주는 중계소 있지 않습니까?
중계선줄.
우리는 중계소가 있단 말입니다. 산에, 높은 산에 중계소 있단 말입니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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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니까 저는 이 큰 거 중계소가 어디 있어서 이 채널을 다 돌리게 하는가 하고 너무 신기했지 않습니까? 글쎄. 야, 어떻게 채널이 1000개도 넘습니까? 예?
장난 아니지.
야.
너무 좋지.
그 다음에는 한 가지 대한민국 그 채널뿐이 아니라 전 세계 거 다 보지 않습니까?
많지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
와, 정말.
우린 딱 정해 중국 거 보다 들키면은 다른 데 가요.
그 다음에 보도에, 한국인 뉴스라지.
다른 데. 응, 응.
뉴스에 정확한, 진짜에 그대로 그대로 방영하니까 북한 같았으면 일이 나죠, 진짜.
맞아. 진짜 뉴스. 음. 그게 너무 좋아. 그 TV에 대한 추억 엄마한테는 되게 웃겼어요.
야, 너무 신기합니다.
저도.
그저 간단하게 이렇게 해도 사실은 웃겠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얼마나 본보기처럼, 야, 그 우리 딸이 얼마나 또 저를 보는 게 막, 야, <laughs>
길바닥. 음. 그때는 엄마가 이상한 거보다도 되게 해명해 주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. 예. 그때는 내가 말하는 소리도 엄마 무슨 말인지도 이해도 못 하셨고 되게 해명하기도 힘들었고 그래서 그래 엄마가 살아보다가 겪으면서 삶에서 겪어보면서 다 알겠지. 그리고 이제는 그냥 아, 엄마가 이젠 알아서 할 수 있는 건 엄마가 혼자서 해보는 것도 낫겠다. 그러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
여러분, 그래 오늘도 그저 이렇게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, 아유, 저렇게도 저렇게 뭘 못하는가고 이러지 마시고요, 혹시.
어.
근데 괜찮아요. 제가 우선 하나하나 지금 배우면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이거 방송에 나가는 것만은 제가 우선 다 할 수 있는 거, 숙련된 것들만 지금 차례차례 지금 이 정착 과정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앞으로 다음 시간 또 기대해 주십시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